자, 대웅제약을 뭐 문자 매매 사인까지 드리진 않았어요. 근데 링네트가 성공이 되면은 뭐 나머지 교육용도 한번 더 보자 이렇게 설정을 해드린 상태이고, 혹은 뭐 나머지 주력주에서 지금 전체 시장 자체 낙폭을 줄이는 상태니까 주력주에서의 흐름이 긍정적으로 나와주고, 혹은 오늘 문자 사인 나간 스윙 종목에서의 탄력이 나와주면 여타 종목도 볼게요. 근데 지금 대웅제약이나 이제 대웅이 서로 엇박자 짝짓기 매매인데 어느 날은 대웅이 강하고 어느 날은 대웅제약이 강하고 그렇습니다. 시가총액은 대웅제약이 1조 8천억까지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대웅의 경우에도 2조 8천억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그 개장 초에 우리 그 연구원 분이 대웅제약을 올려드렸어요. 그때의 기준의 가격대가 얼마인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 그리고 지금의 기준에서는 어떻게 대처가 되는지 전략 기준 잡아드립니다. 그리고 HMM은 14,200원 넘기게 되면은 또 비중 없으신 분들은 비중 채우실 수 있는 위치로 설정하십시오. 그렇게 놓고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대웅제약이 7.41% 기준일 때 올려드렸던 내용이 되고요. 고점이 9.14까지 올라가 있었고 11%까지 올라가 있었네. 그래봐야 4% 등락 범위뿐이 안 돼요. 대웅 같은 경우가 8.15까지, 대웅제약 둘 다 똑같, 대웅제약이 7.41이었으니까 그러면 뭐 대웅제약의 고점이 15만 7천원? 그럼 12,000원까지 올라왔으니까 거의 뭐 한 10% 가까이. 이거는 성공이 됐네요. 그죠? 이거는 성공이 됐고. 청둥오리님께서 이제 명신산업을 홀딩이냐 질문 주셨는데 제가 느껴봤어요. 문자가 안 나가는 경우는 일단은 너무 늦게 답변이 됐지만, 청둥오리님 늦어서 답변이 늦어서 죄송한데, 문자가 안 나가는 종목은 뭐 지금 명신이 폭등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자가 안 나가는 종목은 매매를 조금 안 하시는 편이 낫죠. 종목은 개별 매매 기준입니다. 윗꼬리 혹은 음봉이 형성되면 차익 실현입니다. 잠시 후에 오후장에 명신산업 전략 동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되죠?
예. 너무 늦었지만 그렇게 해서 명신산업 이제 개장초부터 뭐 탄력이 나왔고, 명신산업 처음 딱 봤을 때가 이제 뭐 한 8%, 7% 했나요? 어찌됐건 쭉 뻗어 올라와서 뭐 거기도 이제 10% 이상 등락이 됐는데, 거래량이 관건이죠. 거래량이. 또 맨님께서 녹십자셀 또 질문 주셨는데 그것도 한번 좀 더 보도록 할게요. 뭐 어제 전량, 어제 들어가자마자 수익 들어가자마자 전량 차익 실현했잖아요. 대웅제약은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그러면 개장 전에 문자는 안 나갔습니다. 개장 전에 이제 편입 기준 잡으신 분들 수익 잘 되셨고, 명신산업은 시가가 23,800원에서 29,000원까지 6,000원 가까이 들어올, 와우, 어마어마했네요. 대웅 같은 경우에 이제 대웅제약부터 놓고 보시죠. 이제 대웅부터 볼까요? 대웅제약은 어차피 16%면은 따라붙지를 못하니까 지금 기준은. 그럼 대웅은요, 이쪽이 원체 강한 경우도 있고, 그리고 대웅제약이 강한 경우도 있는데, 사실은 이제 오택을 올렸을 때 제가 뭐라 한마디 했단 말이에요. 시장 그 조치 들어가 있는 거는 올리지 마라, 가급적이면. 그래놓고 대웅하고 대웅제약은 또 올리라고 제가 채팅방에 올려놨어요. 그럼 또 피드백이 와야지. 이것도 시장 조치 들어가 있는데 이거 해야 되나요? 라고. 근데 <laughs> 그냥 또 올렸어. 예, 정신이 없죠. 이제 아침 개장 초에. 근데 가급적이면은 저도 주의를 할 거고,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단기과열 지정 예고고 이런 종목군들의 경우에는 시장에서 단기적으로 과열이 됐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는데, 그런 부분을 따라붙는다, 매매를 하겠다, 그거는 조금 무리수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대웅제약이나 대웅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개별적인 매매 기준만 설정할 수 있다. 간단하게만 설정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위험고지부터 해드리면 절대 매매 기준을 문자 사인을 드리거나 기준점을 잡아드리진 않는다. 이렇게 말씀 먼저 드리고요. 2020년도에 들어서 거래대금 거래량이 터지면서 터질 때만 변동성이 커졌어요. 그죠? 이 부분은 꼭 염두를 해두셔야 돼요. 우리가 매번 교육하는 기준이 그거잖아요. 거래대금 거래량이 없으면 주가가 빠지든 올리든 그게 중요하지 않다고 했어요. 변동성이 안 나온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빠지는 경우도 있고 횡보하는 경우도 있고 일부 오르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거래량이 터져야만 움직이죠. 그러니까 이번 달 같은 경우 거래량이 터져서 움직였기 때문에 들여다본 거고, 상승 잉태 확인형이 형성이 됐기 때문에 3만원 초반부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거고, 그 자락에서부터 수익 기준이 충분히 발생될 수 있었던 거예요. 다만 이제 변동성이 원체 크니까 뭐 주력도 아니고 스윙도 아니고, 우리는 어차피 지난달부터 해서 지난달 25일부터 해서 셀트리온 삼형제, 셀트리온 제약에서 상한가, 뭐 셀트리온에서 당일 15% 수익, 셀트리온 헬스케어에서 누적 수익 뭐 40%, 추가 편입 50%, 30% 비중에서 뭐 어마어마한 수익을 계속 잡아내고 있었죠. 결론적으로 지금 이제 대웅제약 같은 경우에 셀트리온 삼형제가 있었기 때문에 더더욱 문자 사인이 안 나가고 이렇게 추세 교육만 진행해 드린 부분이 있었다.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교육만 기준 잡습니다. 월봉 기준에서 상승, 잉태, 확인형. 그리고 중요한 거는 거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래가 터질 때만 캔들 크기가 크게 나온다. 누구나 다 아는 내용, 아주 우습죠. 근데 그게 아주 기초고 우스운데도 그 원칙을 자꾸 잊어버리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안 된다. 주봉 기준에서 지금 갭상승 위에 음봉으로 떨어졌는데 여기서 이제 하나 주의할 부분이, 만약에 이 부분에서 꼬리를 달고 돌리지 못하면, 그리고 도지가 돼야 돼요. 도지가 돼야 돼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어떻게 했어요? 저게 도지가 되면서 다시 고점이 넘겨진 거지, 도지가 안 되고 오늘이나 내일 기준에서 돌려져서 도지가 돼야지, 저게 교수형으로 돌려져 버리면 안 돼. 시초가 위로 올라오면은 안 돼. 54,200원 올라오더라도 여기까지 넘겨버리면 오히려 그거는 부담스럽습니다. 왜? 고점에서의 우상형이 되죠. 그럼 그건 뭐라고요? 교수형이 된다. 이거는 개인들의 추격 매수의 기준이 돼버린다. 그래서 대웅 같은 경우에 여기서 이제 돌려지는 폭의 기준은 55,000원, 56,000원까지. 주봉상 56,000원 이상을 넘기면 안 된다. 네? 아니, 농담하는 게 아니라 주봉 56,000원 돌파 시 교수형 형성 전량 차익 실현. 고점인데도 전량 차익 실현. 주봉 기준에서. 그리고 마찬가지예요. 그 일봉 기준에서의 기준도 샛별형이 떠 있습니다. 샛별형이 떠 있는데 꼭 이번에 다 움직임을 가져갈 필요는 없으니, 예? 샛별형이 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고점 라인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56,000원을 넘기지 않도록. 요 정도까지만. 그러면 55,000원에 대한 부분, 저 부분을 몸통을 넘기니까 시초가를 넘겨주니까 추세는 이쁘단 말이에요. 좋단 말이에요. 54,000원이 되나요? 56,000원을 넘기면 주봉상의 교수형이 되니까 요 정도 범위로 기준을 잡자. 샛별형의 흐름이 나왔으니까 다시금 그 여기서 거래량이 형성만 되어준다면 편익 기준 설정할 수는 있어요. 개별 기준에.
개별 기준에. 그래서 일봉 기준에 샛별형. 근데 이제 요 기준에서 그럼 편입 기준을 어떻게 설정할 것이냐 했을 때 요 라인, 요 라인을 넘기는 기준을 설정할 수 있고요. 1차적으로. 그러면 뭐 거의 5만원 수준이라고 놓고 보시고, 여기서 이제 그림을 하나를 더 그려드립니다. 이 기준에 요 그림을 하나 그려드리고, 하나는 더 뭘 올려드릴 거냐면 요 그림을 잡아드릴 거예요. 요거. 신규주 교육 잡아드릴 때도 마찬가지인데, 요 그림이 요거 윗꼬리는, 음봉의 윗꼬리는 몸통으로 형성이 된다라고 기준을 잡아드렸잖아요. 그럼 다 지우고 다시 봅니다. 여기서 변형 기준에 이러한 몸통이 형성돼 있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저게 어떻게 된다고요? 요 기준점이 일단은 이제 전체 몸통이기 때문에 요 절반 라인을 넘기는 흐름이 연출이 돼야 된다는 거죠. 요 라인을. 음봉의 윗꼬리는 몸통이다. 그러면 요 라인을 넘겨야 된다. 그러면 오늘 고점을 넘겨야 된다는 얘기. 오늘 고점을. 오늘 고점을. 오늘 고점을 넘겨주는 시점에서부터 보수적인 관점에서의 편입 기준. 네? 공격적이신 분들은 여기를 그렇게 안 보고 그냥 이 몸통만을 기준을 잡아도 되죠. 근데 보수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오늘의 고점을 넘기는 거. 그럼 얼마? 오늘의 고점이 얼마예요? 52,000원을 넘길 때의 편입의 기준으로. 보수적 성향. 그래서 대웅 보수적 성향의 기준 일봉 보수적 성향 52,000원 돌파 시 관심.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보수적 성향 52,000원 돌파 시 샛별형 완성. 그죠? 절반을 돌려야 되니까. 이게 우스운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분봉 기준에서 이제 5분봉 기준에서의 거래량을 설정을 해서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 오늘 기준에 이제 그 윗부분의 라인은 뭐 크게 의미가 없고, 그리고 이제 거래량, 거래대금에서 거래량만 놓고 보시면 되는데, 5분봉 기준에서 이제 그 탄력적으로 좀 돌려줘야 된다라고 한다면, 거래량이 5MA, 20MA 돌리면서 움직이는 건 당연한 거고, 뭐 그 기준을 놓고 보셔야 되는데, 15만 주 정도, 5분봉. 5분봉에. 그리고 기준 거래량이 1,500만 주가 형성돼야 되는데, 안 나와요. 관망이 맞습니다. 관망이 맞아요. 예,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변동성 기준에 관망 기준 설정 범위를 좀 놓고 보고요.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그렇게 해서 요 절반 라인을 만약에 넘긴다고 해도 어떤 기준으로 설정을 해요? 15만 주의 기준 거래량. 요렇게 해서 이제 대웅의 기준을 설정을 한다라고 한다면 대웅제약도 같은 맥락에서 이제 좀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웅제약도. 그래서 여기 이제 5분봉 기준을 잡고, 그리고 대웅제약 같은 경우에 흐름 들여다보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단기과열 지정 예고 들어가 있는 종목이고 하기 때문에 대웅이 됐든 대웅제약이 됐든 둘 다 이제 들어갈 수 있는 범위는 아니다라고 설명을 해드리는 거고요. 00 3090, 그리고 대웅제약 같은 경우가 069620. 그래서 대웅제약의 경우에 이제 오늘 시가가 14만 4천 원이에요. 거기에서부터 이제 뭐 움직임이 나왔든 뭐 그 밑에서 샀든 위에서 샀든 그건 이제 개별 기준의 매매가 돼버리는 거고요. 방안에서는 전체 매매 사인을 드리진 않았으니까. 그래서 대웅제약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시가총액이 조 단위가 넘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차피 아주 특별한 케이스 빼고는 10% 이상 따라붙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장중 기준에 이제 올려드린 기준은 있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단기과열 지정 예고기 때문에 단문 문자 나갈 수도 없고 또 개별 매매 기준만 설정이 되는 거다라는 것은 항상 염두에 두십시오. 안 그러면 이제 뭐 서로 불편해지죠. 이렇게 해서 201217 12시 45분 기준에 매직 계산기 대웅제약 넣어놓고요. 그리고 대웅 것도 미리 좀 넣어놔야 되겠어요. 좀 혼란이 오기 전에. 그렇게 해서 오늘 저가가 쭉 미끄러졌다가 돌렸었네요. 그죠? 이렇게 해서 대웅 그 기준, 그리고 그렇고 보시고, 대웅제약 같은 경우는 이제 5분봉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일봉의 기준에서 거래량 거래대금의 기준, 그 다음에 주봉, 월봉 이렇게 있는데, 일단은 오늘 기준에서 이제 그 매직 계산기하고 일주 월봉만 좀 놓고 볼게요. 그래서 앞전 그 흐름 기준에 이제 대웅하고 같은 맥락에서 좀 들여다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거래량이나 이제 거래량 그 거래대금 부분에 있어서 대웅제약 같은 경우에도 월등한 거래대금이 이제 터지면서 흐름이 나와줘야 되는데, 일단은 오늘 이제 변동성이 커져 있기 때문에 거래대금은 이제 터져 있다 할지라도 중요한 부분은 교수형의 기준으로 형성이 될 것이냐, 움직임이 어떻게 될 것이냐, 그걸 좀 놓고 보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자, 비슷하게 이제 흘러왔기 때문에 주봉상의 기준에 일봉, 월봉 상관없습니다만, 월봉은 이제 상승 형태 확인형이 되겠죠. 주봉상의 기준에 갭상승 이후에 몸통의 중간까지 깨고 내려간 다음에 돌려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준은 우리는 교수형으로 인정하는 게 맞다라는 거죠. 교수형으로 인정하는 게. 그래서 추세 범위가 이제 더 강해진다. 그 부분에 있어서의 전략으로 잡는다면 주봉이 아닌 월봉으로만 놓고 보는 게 맞고요. 응? 주봉으로 놓고 보면 주봉 교수형 형성이 돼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다. 여기서 아예 그냥 어마어마하게 치고 올라가서 내일까지 기준에서 쭉쭉쭉 뻗어가서 몸통이 꼬리보다 월등하게 커지면 교수형이 아니에요. 그죠? 더 강해진 거니까 더 큰 그 수급이 들어왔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고, 그렇지 않고 이 상태에서 마무리될 거면은 오히려 15만 원 수준까지 눌려서 끝나는 게 주봉 기준에 그게 오히려 낫습니다. 주봉 기준에. 그렇게 해서 둘 다 교수형을 좀 피해가자. 주봉상의 교수형을 대웅제약은 피해가야만 추세 강화가 한 단계 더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설정을 해드립니다.